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온 세상이 눈으로 덮였습니다. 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 세상의 많은 혼탁함과 죄와 더러움, 또 우리의 모든 말들, 또 우리 마음의 그 간악한 마음들조차도 다 하얀 눈으로 덮이는 은혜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이곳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 원합니다. 성령의 깨달음을 주옵시고 찾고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가장 큰 위로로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가장 큰 위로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대림절과 성탄절로 이어지는 절기를 기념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 그 목적을 계속 확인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유를 계속 확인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참된 구원의 삶을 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대림절과 성탄절의 절기 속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세상이 이 연말연시 성탄절을 바라보는 시각으로 우리도 성탄절을 그저 그런 연말연시의 공휴일로 바라보서는 안 됩니다. 참된 하나님의 성도들이라면 이 대림절로부터 성탄절로 이어지는 연말연시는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 깊이 묵상해야 하는 시간이죠. 하나님께서 세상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창세기 일 장을 보면 그 시작은 흑암 속에서 빛을 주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루의 시작을 저녁 어두움이 시작되는 초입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이건 창조적 관점으로 볼 땐 타당한 것이죠. 한밤에 어두움 속에서 빛을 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며 새벽에 그 밝은 빛을 기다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나타날 수 있는 마땅한 자세라는 것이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한 해의 시작은 일월 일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영적인 한 해의 시작은 주님을 오시고 묵상하는 이 대림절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세상은 여전히 흑암 가운데 있지만 예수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밝은 진리의 빛이 비추어졌듯이 장차 하나님의 완전한 빛이 이 땅에 올 걸 기다리며 그 하나님의 구원을 묵상해 나아가는 것을 시작하는 것이 바로 새해의 시작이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새로운 교회 성도 여러분, 이 대림절 대강절의 시간 속에서 예수님의 오심을 좀 더 깊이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묵상이 우리에게 새롭게 또 시작하려 하는 새해를 비추는 큰 하나님의 빛을 더욱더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번 연말 연시를 정말 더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주의 오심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이 계속하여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의 오심의 가장 큰 메시지는 아까도 말씀했지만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의 가장 큰 위로인 거죠. 여러분, 구원이라는 건 결국 위로입니다. 즉 타락하여 범죄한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혼과 인생이 완전히 타락하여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영원한 기쁨의 나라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위로.
바로 우리의 세상의 위로가 아닌 정말 참된 그 위로를 바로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이 땅에 선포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가장 큰 위로라는 메시지를 갖고 있는 예수님의 오심은 크게 세 단어로 구별이 됩니다. 먼저 아픔인 것이고요. 두 번째는 기다림인 것이고, 세 번째는 온전한 구원인 것이죠. 자, 이 세 단어를 잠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차례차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첫 번째 단어는 애통함, 아픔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심을 묵상할 때 우리에게 우선적으로 나타나야 될 영적 증상은 애통함이에요. 아픔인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야만 하는 이유가 우리에겐 심령이 찔려지는 아픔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면 시므온은 어떤 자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자라. 자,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자라. 근데 여기서 시므온을 의롭고 경건한 자라고 기록한 건 그가 믿음으로 거룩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의롭고 경건하다라는 말을 그 뒤에 있는 이스라엘이 위로를 받을 것과 연결해 봐야 합니다. 즉 시므온은 이스라엘 백성이 당해왔던 고통에 대해서 많이 애통해 왔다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나안 땅을 선물로 받은 하나님의 선민이었는데 남유다 왕국이 주전 오백 몇 년경에 멸망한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잃어버리고 온 세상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유랑하는 백성이 되었어요. 그 이후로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왔지만 여전히 거대한 나라들의 속국의 지배를 받고 나라들의 지배를 받고 고통 가운데 있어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지만 여전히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 아픔에 대해서 힘들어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 반드시 오실 그 예시야가 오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는 고통 가운데 참된 위로를 줄 것을 정말 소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절을 보면 그가 정결례를 행하기 위하여 성전에 나왔던 아기 예수를 품에 품고서는 이렇게 고백하죠. 이십구 절 보세요. 주재여, 하나님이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메시아를 보니 이제 제 마음이 평안합니다. 평안합니다. 내가 위로를 받습니다. 라는 것이죠. 거꾸로 얘기하면 메시아를 기다리는 동안, 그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이 당한 고통 앞에 나는 아프고 아팠습니다. 라는 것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시므온은 그 아픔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렸더니 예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시므온의 이 애통함, 아픔을 기록하면서 예수의 오심과 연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그 큰 위로는 바로 이 세상을 향한 애통과 아파하는 자들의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왜 오셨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기억하죠? 멸망치 않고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을 타락한 채로 그대로 버려두면 결국 끝내는 멸망을 당하여 영원한 고통 가운데 있게 되니, 바로 그 아픔, 그 고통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을 더 깊이 묵상할 때 우선적으로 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나타나는 건 바로 이 시므온이 느꼈던 아픔, 애통이라는 거예요. 스스로 범죄하여 타락한 인간이 마땅히 당해야 될 그 멸망과 고통에 대한 아픔보다 아픔을 먼저 느끼는 거죠. 바로 우리가 타락하여, 우리가 범죄하여, 그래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살았기에 그걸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보내주셨다. 할렐루야. 바로 그 은혜, 그 아픔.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진 타락한 인간과 세상에 대하여 깊이 아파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절대 안 된다라는 절박한 간절함이 예수님의 오심을 묵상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먼저 나타나야 하는 것이지. 그래서 예수님이 베들레헴 들판에 오셨을 때 천사들이 그 들판에 나타나셔서 베들레헴에서 이렇게 세상을 향하여 소리치지 않습니까? 하늘에게는 영광이요, 땅에는 뭐라고요? 땅에는 뭐라고요? 평화. 타락함과 범죄함으로 멸망을 기다릴 수밖에 없던 사람이 이제 예수의 오심으로 그 위로를 받아 마음에 평강이 임하게 되었다. 할렐루야. 예수의 오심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당신의 아들을 보내실 수밖에 없는 그 일을 향한 무엇보다 애통함이 우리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두 번째 단어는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본문에 등장하는 시므온은 마음에 가득한 이스라엘 향한 그 고통당하는 것에 대한 아픔 속에서도 메시아가 올 걸 끝까지 기다렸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었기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에 자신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마음을 위로해 주실 메시아를 끝까지 기다렸어요. 근데 시므온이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그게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시므온이 끝까지 메시아 오심, 예수가 오실 걸 기다릴 수 있었던 힘은 바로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할렐루야. 이스라엘을 향한 고통 속에서 아파하는 그 순간, 그 시절 속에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해주신 거예요. 네가 끝내는 위로를 받으리라. 예수가 오심을, 메시아가 오실 것을 네 눈으로 보게 되리라. 시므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끝까지 믿었기에 끝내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만날 수 있게 되었고, 이 땅 어떤 사람도 해보지 못한 품에 아기 예수를 안는 인생 최대의 위로와 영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므온의 이 일들을 통해서 예수의 오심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기다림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로는 할 수 없고 우리로서도 이룰 수 없는, 그러나 하나님을 기다릴 때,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다릴 때 끝까지 기다리면 하나님은 분명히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구원은 반드시 오시게 된다. 그래서 저는 예수의 오심은 믿음의 인생에게 기다림을 통해서 완성이 된다는 귀한 영적 교훈을 허락해 준다고 봅니다. 근데 예수의 오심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축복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끝까지 기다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까지 기다리세요. 예수의 오심이라는 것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위로를 받아야 돼요. 이 시므온을 보세요. 끝까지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것을 기다렸더니 끝내는 하나님이 그 약속을 실현시켜줬지. 우리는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을 그냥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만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의 증거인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고 또 기다리고 그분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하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구원과 응답이 임할 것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신 바로 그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 안에서 참된 성도는 기다릴 줄 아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끝까지 기다리세요. 기다려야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고 바라고 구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 기다림을 외면하거나 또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기다린다는 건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추구하는 거예요. 내가 기다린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와 더더욱 하나님 오시옵소서. 하나님 바랍니다. 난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제게 임하기를 나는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일 올해 하나님 기다렸는데 여전히 응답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올해만 역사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 내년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 우리는 오히려 내년에 더더욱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많이 기다리고 있지요? 많이 인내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필요한지를 알고 그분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예수님 오세요. 하나님 와주세요. 하나님 이루어주세요. 때때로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린 채 의심하기도 합니다. 과연 오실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주실 수 있을까? 여기에 예수의 오심은 응답해 주는 것이죠. 그분이 약속하셨다면 그분은 끝내 이루어 주실 것을, 그 백성을 구원하리라고 한 그 약속을 예수의 오심을 통해서 이루셨듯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이 구원받고 온전한 주의 영광의 축복을 얻기를 끝까지 기다린다면 하나님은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올해도 기다렸다면 내년도 열심히 기다리며 하나님을 찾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세 번째 단어는 구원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므온이 결국 구원을 체험합니다. 메시아를 본 것만이 아니에요. 아기 예수를 품 안에 안는 위로를 받은 것만이 아닙니다. 그가 무엇을 경험했다고요? 구원을 경험했어요. 본문 삼십 절을 보십시오. 시므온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지금 뭐라고 그래요? 내 눈이, 내 인생이, 내 영혼이 주님이 날 구원하신 것을 보았다. 보았다. 마음의 가득한 아픔 속에서 메시아가 올 것을, 예수가 오실 것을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므온이 결국 메시아를 가슴에 품고서 이렇게 소리칩니다. 나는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입니다. 예수의 오심의 결론은 결국 구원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건 결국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게 초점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오심은 결국 우리의 영혼을 위로하여 우리가 완전한 구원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와 이 세상의 타락함에 대해서 아파하게 하셔요. 하지만 끝내 그 결론은 뭐라고요? 구원인 거예요. 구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믿음의 삶은 결국 완전한 구원으로 결론 맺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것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는 너무 큰 하나님의 위로인 거예요. 우리는 중도에 포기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실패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허망하게 무너지지도 않을 거예요. 반드시 완성되고 끝내 이기게 될 것이고 완전하게 종지부를 찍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더욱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바로 이것을 위하여 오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걸 믿으십니까? 이걸 믿으세요? 머리로 말, 믿지 마세요. 감정으로도 믿지 마세요. 성경이 그리 되리라 약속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살아있는 모든 일상의 믿음의 삶 속에서 우리가 계속 거듭하고 경험하는 게 뭐죠? 의심입니다. 불안입니다. 심해지면 두려움까지 갖고 있어요. 때로는 그래서 외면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포기하기도 하죠. 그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예수의 오심은 끝내 완전하게 구원을 허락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완전한 구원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의 결론이라는 거예요. 코로나가 확산하고 오미크론이란 변화가, 변이가 나타나고 앞으로 이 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불안하게 만들지만 흔들리지 마세요. 이 땅의 모든 인생은 결국 하나님의 손에 있고 그분의 역사 가운데로 끌려가고 있고, 그래서 결국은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던 그 일을 온전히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구원을 완전히 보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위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건 결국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보증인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때때로 흔들리고 의심되고 불안할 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또다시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가 왜 이곳에 오셨는지, 예수를 왜 십자가에 주셨는지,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무엇인지를 또다시 바라보고 또다시 묵상할 때 우리는 믿음을 가질 것이고 신뢰를 가질 것이고 오히려 확신을 가지고 더욱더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오심의 이 귀한 메시지가 우리 새롭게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가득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의 오심은 우리에게 세 가지의 단어를 기억하게 합니다. 먼저 애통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기다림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완전한 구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의 오심은 자신의 죄와 세상의 타락에 대하여 아파하는 자들의 것이고, 그리고 예수의 오심은 이 아픔을 위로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기다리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의 오심은 그래서 그 아픔과 기다림 끝에 완전한 구원을 응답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이 예수의 오심을 묵상하는 이 절기에 우리 무엇보다 우리의 죄와 타락에 대하여 아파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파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아들의 완전한 구원을 기다리세요. 기다려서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끝내 완전한 구원의 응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이 귀한 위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큰 위로를 다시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심령에 애통함을 줍니다. 그리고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을 더욱 기다리게 합니다. 그리고 끝내는 예수가 오심은 완전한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예수의 오심을 향하여 더 깊이 묵상하며 연말연시 더더욱 하나님을 찾아 나서는 귀한 믿음의 여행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의 시작으로 새해에 밝히 빛나는 주님의 큰 빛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구십일 장 함께 찬송 부르면서 하나, 주님 앞에 봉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